따기.
음, 조심해, 꼬꼬.
어, 뽀뽀.
응, 꼬꼬 조심해. 꼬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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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
응. 아빠, 까까 없네. 아빠, 까까 없네. 아빠, 아빠, 없네.
네.
아!
<laughs> 네.
아빠, 아빠,
네.
아빠, 까까 없죠.
네. 어,
음, 아빠, 아빠,
응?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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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,
네. 네.
한다. 어, 꼬꼬꼬꼬꼬꼬꼬 한다. 어?
어?
우, 우.
<laughs> 어.
아,
그래서 저 뭐야?
마마야, 까까 안녕. 아기 마마, 끼가, 끼야, 아빠,
네.
엄마는,
어머나.
<gasps> 우와, 까까지, 까까야, 냠냠,
우와. 꼬꼬야 잘 잤니? 꼬꼬야 냠냠?
응, 까까야, 아기, 까까까,
음.
어, 아빠야, 까까야, 까까야, 안 먹어,
음. 음. 음, 꼬꼬야 안 먹어.
까까야, 아따, 아빠다, 아따, 아빠, 아따,
<laughs> 음. 음. <gasps> 저건 흰색 꼬꼬네. 엄마 꼬꼬도 있고.
아빠야, 까까고,
음.
까까야, 아빠도, 아따, 아빠,
음.
안녕, 마마.
음. 꼬꼬야 잘 잤어?
꼬꼬야, 따따또.
어, 꼬꼬야 잘 잤어?
끼, 고, 끼, 끼에, 끼, 끼에, 아뿌, 또.
예솜이도 잘 잤어?
어머나!
어머나! 예솜아 가자 이제.
아니, 아따 꺾어요.
안아.
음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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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케이, 자, 자, 오케이, 오케이. 또 차고, 너, 너 차고, 옳지, 옳지, 옳지. 공 차고, 옳지, 옳지. 또, 또 차고, 또 차고, 또 차, 또 차다, 또 차다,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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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또 차고, 또 차고, 또 차고, 또 차고. 옳지. 왼발, 왼발로 다 차고, 또 차고, 자, 자, 차고, 자, 예솜이, 자, 예솜아, 자, 자.